이번에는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의 함정이라는 주제를 갖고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주주택 비과세는 특례죠. 굉장히 큰 혜택입니다. 세금을 안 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거주주택이 있고 임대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거주주택을 양도합니다. 비과세가 적용돼요. 그러면 이 거주주택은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적용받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큰 혜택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거주주택이 비과세를 적용하는 이유는 이 거주주택을 양도할 때 갖고 있던 임대주택을 없는 걸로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주주택을 양도하고 임대주택이 마지막 한 채 오리지널 비과세로 남아있을 때 원래 이 오리지널 비과세 양도차익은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적용받아야 되는데 이 임대주택은 거주주택을 양도할 때 없는 걸로 봤기 때문에 언제까지 양도차익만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죠? 그렇죠. 거주주택을 양도한 이후의 양도차익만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거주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발생한 임대주택에 대한 양도차익은 세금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논리로 인해 가지고 거주주택 비과세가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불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한번 사례를 볼까요? 내가 단순화시키겠습니다. 하나의 거주주택과 하나의 임대주택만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임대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거주주택을 양도합니다. 그러면 전체 양도차익, 즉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 발생된 이 양도차익 5억에 대해서 비과세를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 한 채 남아가지고 양도일현재 오리지널 비과세, 양도일현재 한 채로 남아있습니다. 그럼 원칙적으로 오리지널 비과세도 내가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적용받는 게 맞겠죠. 근데 얘는 거주주택을 양도할 때 임대주택으로 존재했기 때문에 거주주택을 양도한 이후의 양도차익만 요 3억만 비과세가 됩니다. 그러면 거주주택 양도일 이전에 발생한 양도차익 2억은 세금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거주주택 비과세 양도차익이 크다 가면은 당연히 거주주택 비과세를 적용받는 게 유리한데 밑에 거주주택에 대한 양도차익은 적고 오히려 거주주택을 팔기 전에 발생한 임대주택의 양도차익이 큰 경우에는 오히려 나한테 불리한 경우가 발생하죠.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거주주택을 팔고 세금을 내고 이 비임대주택에 대해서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적용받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거주주택 비과세의 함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두 번째 같은 상황이면 나 거주주택에 대해서 세금을 내고 비임대주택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그냥 오리지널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문제에 대해서 과세관청은 안 된대요. 장기 임대주택을 보유한 상태에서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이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 20항, 즉 거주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췄다라고 하면은 그 거주주택은 당연 비과세가 된대요. 그러니까 비과세 적용 여부를 납세자가 임의적으로 선택할 수는 없는 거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는 너무 불리할 수 있죠. 그러면 이런 두 번째 케이스에서 내가 그냥 거주주택에 대해서 세금 내고 전체 비임대주택에 대해서 비과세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즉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를 벗어나고 싶은, 회피하는 합법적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그런 것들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임대주택이 자진말소, 자동말소 대상이다. 그러면은 자진말소나 자동말소 되고 몇 년 안에 거주주택을 팔아야 비과세가 되죠? 5년이잖아요. 그러면은 거주주택을 말소일로부터 5년 이후에 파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 아니면 거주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으려면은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의무임대기한을 준수해야 되고 5% 증액 제한을 준수해야 되고 지방자치단체 및 세무서에 등록해야 되고, 그런 임대주택 요건을 위반하면 거주주택 비과세를 적용 못 받겠네요. 근데 이때 두 번째 방법에 있어서 좀 주의하셔야 될 거는, 내가 임대주택 요건을 억지로 위반을 한다. 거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지 않기 위해서. 근데 그 반대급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떤 반대급부죠? 이미 내가 적용받은 임대사업자로서 적용받은 세제 혜택이 있잖아요. 그게 추징 여부, 추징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추징 문제까지 고려를 하셔가지고 두 번째 방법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또 다른 방법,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지방소재 저가 2주택을 취득하는 겁니다. 하나의 주택을 취득하면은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플러스 일시적 2주택 비과세 특례가 중첩 적용되기 때문에 거주주택 비과세를 무조건 적용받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방의 저가주택을 두 채 취득하면은 거주주택 비과세뿐만 아니라 일시적 2주택도 이제 흔들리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저가 2주택을 취득한 상태에서 거주주택을 팔아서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지 않고 요건 충족이 안 되기 때문에 적용받지 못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 저가주택을 양도하는 겁니다. 그럼 주택을 억지로 취득하고 억지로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거주택에 대한 그 양도 차익이 적고 임대주택에 대한 양도 차익이 크다고 하면 충분히 그만한 번거로움은, 수고는 감당할 실익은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번째 방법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하다. 그래서 거주주택 비과세 적용받을지 아니면 적용받지 않을지 회피할지는 내가 적용받는 거주주택에 대한 비과세 그 폭이 큰지 아닌지에 따라서 결정하면 되는 거고, 지금 과세관청의 입장에서는 임의적으로 선택 불가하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해당된다, 요건을 갖췄다라고 하면은 합법적으로 거주택 비과세를 특례를 적용받지 않는 방법을 모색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